삼일절을 맞아 곳곳에서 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. 구십구 년 전처럼 대한독립만세, 힘찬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. 아흔아홉 번째 삼일절을 맞아 곳곳에서 선열들의 희생정신을 되새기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. 구십구 년 전 그랬던 것처럼 대한독립만세라는 힘찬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. 오정현 기자입니다.
대한독립 만세!
전주 풍남문 광장에 그날의 함성이 다시 울려 퍼집니다. 일제 침탈의 성남 민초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자주 독립을 선언합니다.
오늘 우리들의 이 거사는 정의, 인도, 생존 번영을 위하는 결의의 요구이니.
하얀 저고리에 검은 치마, 구십구 년 전 기미년 거리를 메웠던 소녀들의 외침이 헛되지 않았음을 새삼 되새깁니다.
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유관순 열사님께서 저희랑 같은 나이셨는데도 불구하고 목숨을 내놓으시면서 나라를 지키신 것에 고마운 마음으로.